똑같이 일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자기 개발을 위해서 힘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과 이야기하다 보니 제가 배울 점도 많았고 이야기도 잘 통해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답니다. 대신에 저희는 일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이라 아이는 낳아 기를 수 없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지난 오 년간 아이 없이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중 남편이 드디어 미국으로 대학원을 가게 되었는데 저보다 나이도 세 살 연하라 딱히 늦은 나이도 아니었어요. 대학원에서 배우면서 일도 할 수 있어서 남편에게는 너무 좋은 기회였죠. 대학원을 졸업하면 당연히 미국에서 직장을 잡을 작정이었고요. 애초에 남편과 제가 만난 스터디가 미국이나 외국으로 취업하기 위해 공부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었으니 딱히 놀라울 것도 없었습니다. 물론 저도 함께 공부했었지만 어머니가 하시던 사업이 너무 커져서 제가 그 사업을 물려받아야 했어요. 그래서 미국으로 취업하려는 꿈을 접었죠. 그렇게 남편과 저는 엄청난 장거리 부부가 되어야 했습니다. 남편도 미국에서 딱 십 년만 일하고 나중에는 그 경력으로 한국에서 편하게 생활하고자 했어요. 저도 처음에는 멀어도 너무 멀어지니 조금은 불안했었지만 남편이 먼저 길어봤자 십 년이라며 최대한 빨리 한국으로 돌아오겠다고 하니 저도 별말하지 않고 보내주었습니다. 애초에 남편이 그토록 바라던 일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한국에, 남편은 미국에서 생활했어요. 남들은 그렇게 사는 게 무슨 부부냐며 빈정거릴 때도 있었지만 저희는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경제적으로 풍족해서 시간만 나면 제가 미국으로 가거나 남편이 한국으로 왔으니까요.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은 꼭 만날 수 있었죠. 그리고 그 사이에 저는 원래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어머니의 회사를 물려받기 위해서 어머니 회사로 직장을 옮겼는데 그곳에서 뜻밖의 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 고등학교 때 저희 반 친구였던 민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친구들과 대부분 연락이 끊겨서 어떻게 사는지도 몰랐는데 그 친구가 저희 어머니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던 거죠. 우연히 마주친 이후로 저희는 일이 끝나면 자주 만나서 저녁도 같이 먹고 서로 집에서 자기도 하면서 절친이 되어갔습니다. 가끔씩 제가 남편을 만나러 미국에 갈 때면 제 친구는 저를 너무 부러워했고 언제 한번 꼭 남편도 소개시켜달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남편은 한국에 거의 들어오지 않았고 서로를 소개시켜줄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회사에서 미국과 거래가 잡혀서 업무차 미국까지 가야 할 일이 생겼는데 원래는 저와 어머니가 함께 가려고 했었지만 갑자기 어머니가 몸이 안 좋아지셔서 급한 대로 제 친구와 함께 가게 되었죠. 그 친구도 영어도 잘하고 일도 잘했기 때문에 큰 고민 없이 친구에게 같이 가자고 했습니다. 간 김에 제 남편도 소개시켜주고요. 친구는 미국은 처음 가본다며 신이 나서 방방 뛰었죠. 그렇게 미국으로 가서 생각보다 거래처와 미팅이 순조롭게 잘 마무리되어 이틀 정도 시간이 남게 되었는데 원래라면 바로 한국으로 돌아갈 테지만 친구가 너무 아쉬워해서 남은 이틀 동안은 남편의 집에서 시간을 보내기로 했답니다. 서로를 어색해하는 남편과 친구 사이에서 분위기를 풀어주려고 갖은 노력을 다 하다 보니 진이 빠져서 바로 후회하긴 했지만요. 그래도 조금 지나니 곧잘 이야기하긴 하더라고요. 친구가 제 고등학교 시절 이야기를 남편에게 해주면서 분위기가 풀어졌습니다. 친구가 생각보다 고등학교 때의 저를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었더라고요. 저도 기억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들으니 어릴 때로 돌아간 것 같아 저도 모르게 붕 뜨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렇게 이틀간의 여유를 즐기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고 여전히 저와 남편은 한 달에 한 번씩 미국으로 건너가 만났습니다. 그러다가 계획에 없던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삼십 대 후반의 나이에 임신을 하니 보통 사람들이 임신한 것보다 훨씬 더 불편하고 힘들었고 배도 자주 아파서 병원도 자주 갔어요. 남편도 그 사실을 알고는 있었지만 그때 마침 일을 제대로 시작하는 단계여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없다 보니 저는 어머니와 함께 병원을 다녀야 했죠. 그런데 한 번은 병원에서 미니를 만났습니다. 결혼도 안 한 미니가 산부인과에는 무슨 일로 왔나 의문스러웠죠. 하지만 먼저 아는 채 하기엔 혹시나 미니의 비밀을 들추는 짓일까봐 조용히 모르는 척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친구를 산부인과에서 마주친 것은 저희 남편과 함께였습니다.
제 보호자가 아닌 미니의 보호자로 있는 제 남편과 함께요. 처음 보고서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죠. 일단 미국에 있어야 할 남편이 한국에, 그것도 산부인과에 제 친구 미니와 있는 것이 이해가 가질 않았어요. 애초에 미국에서 한 번 만나고 접점도 없었을 텐데 왜 여기에서 산모와 보호자로 있었을까요? 심지어는 시어머니도 계셨습니다. 이번에는 모르는 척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에 바로 달려가 남편에게 왜 당신이 여기 있냐고 물었죠. 남편은 저를 보자마자 당황하면서 말을 얼버무리더라고요. 시어머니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자 미니가 당당하게 나서면서 내가 네 남편 애 임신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아주 뻔뻔하게요. 함께 미국에 가서 남편 집에 머물렀던 그 이틀 사이에 그랬다고 합니다. 그날 하필이면 오랜만에 마신 술과 분위기에 취해 먼저 잠들었던 그날 밤 일을 벌인 거였죠. 어이가 없었어요. 친구는 자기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고 오히려 제 남편이 자기를 먼저 꼬셨다면서 당당하게 말하는 거 있죠? 그런다고 해서 자기는 잘못이 없는 게 되는 건가요? 남편이나 너나 똑같아. 결국엔 둘 다 똑같은 사람이잖아. 둘 다 참 뻔뻔하네. 내가 다니는 산부인과인 거 넌 몰랐어? 알면서 여기로 오는 건 나 보라고 일부러 온 거야? 라며 화가 나서 비꼬듯이 말하니 남편은 금세 무릎을 꿇고 미안하다며 모든 것이 실수였다면서 빌기 시작했습니다. 모두 술에 취해서 벌어진 사고라면서요. 하지만 저는 이미 화가 날 대로 난 상태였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두 사람의 얼굴은 쳐다도 보기 싫었어요. 그래서 그냥 이혼 도장 찍을 준비나 하라고 말하고 뒤돌아서 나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 뒤에서 시어머니라는 사람이 하는 말은 가관이었습니다. 그러게 일찍 애를 가졌으면 이럴 일도 없었잖아. 왜 애를 안 가진다고 고집을 부려서 일을 이렇게 만들어? 그 말에 저는 가려던 길을 멈추고 뒤돌아서 다시 물었습니다.
뭐라고요? 그럼 일부러 애라도 가지려고 저 둘이 일을 벌였다는 말이에요? 그 말에 시어머니는 뻔뻔하게 그렇다면 어쩔 거냐고 하면서 제가 아이를 가지지 않아서 자기 아들에서 대가 끊길까 싶어서 미니가 임신했다는 말에도 지우지 말고 몰래 낳자고 한 거였다고 합니다. 그 사실은 시댁 식구들 모두 알고 있었고요. 그 말에 화를 겨우 참아내시던 저희 어머니도 폭발하셨습니다. 여자가 무슨 씨바지입니까? 어쩜 그렇게 못 배워먹은 말만 하시는지. 그러니 아들도 저렇게 키우신 거겠지요. 그럼 제 딸아이와 이혼하시고 저 애 낳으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한서방, 미국에서 일 시작한 게 누구 덕분인데 지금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건가? 이렇게 몰상식의 끝을 달리는 집안인 줄 알았으면 저도 딸 결혼 안 시켰습니다. 저희 딸은 그쪽처럼 남자 없이 못 살 정도로 멍청하지 않으니 바로 이혼하죠. 그러고선 어머니와 저는 곧장 뒤돌아 병원을 빠져나왔습니다. 남편에게서 계속해서 전화가 왔지만 절대로 받아주지 않았어요. 그러자 집까지 찾아오더군요. 집 비밀번호도 미리 바꾸었기 때문에 결국에 집까지는 들어오지 못했지만 몇 시간을 제발 문 좀 열어달라며 자기 이야기를 들어달라고 하는데 이미 마음이 굳게 닫힌 저에게는 어림도 없었죠. 이혼 서류에 도장 찍으면 이야기를 들어준다고 하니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며 한참을 현관문 너머로 실랑이를 벌이다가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에 다시 연락이 왔는데 이번엔 시어머니였습니다. 만나서 이야기를 하자고 했지만 역시나 무시했죠. 그러자 답도 하지 않은 제 카톡으로 구구절절 카톡으로 내용을 보내왔어요. 시어머니는 그동안 저에게 은근히 아이를 가질 생각은 없는지 압박을 해오셨었는데 제가 들은 채도 하지 않으니 조급해졌다고 합니다. 자기 아들도 나이를 먹어가고 더군다나 저는 나이가 세 살이나 더 많으니 정말로 영영 아이를 갖지 않을까 봐요. 시댁에서 남편이 외동아들이거든요. 그런데 그 와중에 미국에서 미니가 먼저 연락했다고 합니다.
제 남편이 아이를 가졌으니 저에게 다 말하겠다고요. 그래서 시어머니도 무슨 소리를 하냐며 그 뱃속의 아이가 자기 아들 애인지 어떻게 아냐며 다른 사람 애인데 거짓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한국에선 뱃속의 아이의 친자 검사를 할 수가 없었으니 증명할 길이 없었죠. 그런데 제 남편이 먼저 미국으로 건너와서 한번 검사 받아보라고 했답니다. 시어머니는 길길이 날뛰며 둘이서 애 생길 짓도 안 했는데 그걸 왜 검사받냐며 쓸데없는 데다 돈 쓰지 말라고 했지만 남편은 그것도 무시한 채 미국으로 미니를 불러 뱃속의 아기를 친자 검사를 해봤다고 해요. 검사 결과는 예상대로 남편의 아이가 맞았습니다. 그러자 그때부터 남편과 시어머니란 사람은 계획을 세웠습니다. 어차피 제가 아이를 가질 생각도 없고 매번 지나가며 여유가 생기고 정 아이를 기르고 싶으면 입양하자고 했던 것을 떠올리며 일단 이 아이를 낳고 나중에 입양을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게 대체 무슨 소름 끼치는 발상인지 이걸 당당하게도 저에게 말하더군요. 그 이후 남편은 저에게 비밀로 하고 한국에 들어와 미니와 시어머니와 함께 병원에 들려 검진을 받았습니다. 그러던 중 저와 남편의 사이에 아기가 생겼고, 그러자 남편과 시어머니는 절대 남편이 바람난 것이 아니라며 이혼은 다시 생각해보자고 했죠. 저는 그 메시지에 어떻게 하면 실수로 아이가 생기는 건지 나는 이해할 수 없으니 그냥 이혼하는 게 맞다며 저는 대를 이을 아이가 필요하면 그 여자 보고 낳아달라고 하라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 이후로 시어머니에게서는 연락이 오지 않았지만 남편은 자기가 다 설명한다며 제발 한 번만 만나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이혼을 당해도 상관없지만 자기는 이렇게 오해받는 건 억울하다면서요. 이미 이혼 소송을 준비하고 있던 찰나에 이혼을 당해도 상관없다고 하니 만나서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기로 약속을 잡았습니다. 남편은 만나자마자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서는 저에게 건네주지 않고 먼저 자기 이야기를 다 들어주면 서류를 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자신은 억울하다며 미국에서 제가 먼저 잠이 들고 미니와 조금만 더 이야기하다 자려고 누웠는데 미니가 제가 자고 있는 방으로 가지 않고 자신의 방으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하는 짓이냐면서 돌아가라고 했는데 제가 침대를 다 차지하고 있다며 여기에서 자겠다고 고집을 피우더랍니다.
그때는 자기도 술을 마셨겠다 알딸딸해서 상황 판단을 제대로 못했다며 맨정신이었더라면 절대 그러지 않았을 거라고 당당하게 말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정말 그날 일은 실수로 벌어진 것이라며 이혼만은 다시 생각해달라고 했습니다. 자기는 아기가 생긴 것도 한참 후에 알았고 지우자고 했는데 자기 어머니가 평생 자식을 볼 생각이 없는 거냐며 이 아이라도 낳아서 나중에 입양하라면서 성화를 부리셔서 자기도 어쩔 수 없었다고 변명을 늘어놓았죠. 이야기를 할수록 제 표정이 굳어지자 계속해서 자기 의도는 아니었다는 둥 애초에 그 친구를 데려온 건 저였다면서 오히려 저한테 화살을 돌렸습니다. 아니, 결국엔 네가 그 여자만 안 데려왔으면 일어나지 않았을 일이잖아. 왜 다 내 탓인 거야? 이 일엔 네 책임도 있어. 그러니까 난 이혼 못해. 그러면서 기껏 도장까지 다 찍어놓은 서류들을 마구 찢었습니다. 그럼 이혼 소송으로 결판 내자. 합의로 끝낼 수 있었는데 일을 키운 건 너야. 난 분명히 기회 줬어. 나중에 딴 말 하지 마. 그러자 한참 커졌던 목소리가 조금은 줄면서 제 뱃속의 아기를 들먹이더군요. 그럼 뱃속의 아기는 어쩔 거야? 아기보다 일이 더 중요해서 낳지 말자고 누가 먼저 그랬는데? 그럼 낳아서 양육권은 내가 가져도 할 말 없지? 웃기는 소리 하네. 애초에 안 생겼으면 몰라. 이미 생긴 아기 지울 생각도 없고 낳아도 내가 기를 거야. 너 같은 애한테 어떻게 맡기니? 애가 뭘 보고 자라겠어? 그러자 아주 발광을 하면서 저에게 달려들었습니다. 다행히 주위에 있던 덩치 큰 남성분들이 막아주셔서 조금 놀라기만 했을 뿐 몸은 다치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짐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다들 집을 알고 있으니 너무 성가시게 굴어 차라리 다들 위치도 모르는 곳으로 집을 옮기려고 했죠. 그런데 초인종이 울리더니 낯짝이 얼마나 두꺼운지 민희는 자기 왔다며 해맑게 웃으며 문을 열어달라고 했어요. 화가 나서 문도 열어주지 않고 돌아가라고 했지만 택도 없었습니다. 그저 뻔뻔하게 보여줄 게 있다면서 안 보면 후회할 거라고 얼른 문을 열어달라는 말뿐이었어요.
끝까지 문을 열어주지 않을 참이었지만 하도 시끄럽게 굴어서 앞집에서도 문을 열고 뭐 하는 사람인데 여기서 이렇게 요란스럽게 구는 거냐며 타박했습니다. 그 말에도 꿈쩍도 하지 않고 저희 집 초인종을 계속 눌러대더군요. 문을 열 때까지 절대 물러서지 않을 기세여서 결국엔 문을 열어주었는데 문이 열리자마자 문을 확 열어 제끼더니 뻔뻔하게 웃으면서 보고 싶었다고 그동안 왜 연락을 안 받았냐고 하면서 예전처럼 저를 대하는 모습에 어이가 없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지금 내 남편이랑 바람 펴놓고 나한테 뻔뻔하게 얼굴이 들이밀어지니? 제 말에도 미니는 그저 웃으면서 가방에서 종이 뭉치들을 꺼내서 저에게 주더군요. 이거 읽어봐. 그동안 내가 모은 자료들이야. 네 남편이라는 사람 나만 만난 것 같니? 미국에서도 한국에서도 아주 전적이 화려하더라고. 내 친구 남편이라는 놈이 그런 놈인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일부러 그런 거야. 너 이혼시키려고. 네 남편 그런 거 나 아니었으면 너도 평생 몰랐을걸? 어찌나 철저한지 저 자료 모은다고 진짜 나 고생 많이 했다. 그래도 너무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 친구끼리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하는데 순간 소름이 끼쳤습니다. 웃으면서 내뱉는 말 하나하나가 평범한 상식 수준에서 나올 말이 아니었거든요. 아, 그리고 아기는 걱정하지 마. 그런 놈 애는 나도 더러워서 안 키워. 어제 병원 갔다 오는 길이야. 너랑 같이 아기 낳아서 키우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았는데 아무래도 친구끼리 한 남자 아기 키우는 건 좀 그렇잖아? 평소에 욕이라는 건 모르고 살았던 제가 처음으로 욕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리고 참을 새도 없이 입 밖으로 마구 쏟아져 나왔죠. 마구 소리를 지르며 욕을 하고 그 사람 같지도 않은 여자를 밀치기도 하다가 결국에 제 화에 휩쓸려 실신했습니다. 눈을 뜨니 병원이었죠. 저를 데리고 병원에 온 건 그 여자였는데 어머니가 얼굴을 보자마자 화를 내시며 쫓아내버리셨다고 합니다. 제 곁에는 얼씬도 말라면서요. 다행히 아기는 무사했고 그 이후 미니가 준 자료들을 가지고 남편과 이혼 소송에서 손쉽게 이혼 판결을 받았습니다. 저에게 했던 말은 모두 거짓이더라고요.
미국에서 처음 만난 이후로 저 몰래 한국에 들어와서 둘이서 매번 만났고 미국에서는 또 따로 다른 여자가 있었죠. 대학원 동기였죠. 그 여자에게는 미혼인 척 거짓말을 했다고 하네요. 이번 일을 계기로 회사에서도 이미지가 안 좋아져 눈칫밥을 먹으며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려고 정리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대학교 교수님이 저희 어머니랑 안면이 있는 사이였거든요. 한참 회사를 키워갈 때부터 안면을 튼 사이라 꽤 오래된 인연이었습니다. 그걸 알고 있었으면서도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며 바람핀 멍청한 남자였던 거죠. 그리고 이혼해서 쓴 자료들은 상간녀 소송에도 쓰였습니다. 미니가 준 자료로 미니를 상간녀로 고소했어요. 하지만 미니의 얼굴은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저도 미니도 법정에는 나가지 않았거든요. 나중에 동창들을 통해 소식을 들어보니 고등학교 때 다들 대놓고는 아니지만 미니가 여자를 좋아한다는 소문이 있었다고 해요. 전 너무 오래된 기억이라 몰랐지만 몇몇 친구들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남편이랑 바람핀 사람이 어떻게 여자를 좋아하나요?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았죠. 이 이야기를 어머니와 저녁을 먹으며 아무렇지 않게 말씀드렸더니 어머니 표정이 굳어지시면서 사실은 미니가 여자를 좋아했던 게 맞다고 했어요. 제가 너무 무서워할까봐 말하지 않았는데 미니가 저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저희 어머니는 산부인과에서 미니를 만나고 난 후 아무리 생각해도 얻을 게 없는데 굳이 제가 다니는 병원에 자기도 다닌 게 이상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뒷조사를 해봤는데 고등학교 때부터 늘 제 근처에 살았다고 했어요. 심지어 제가 이사하면 똑같이 바로 그 근처로 이사하면서요. 그리고 일이 터지고 나서 미니는 쭉 무단결근을 했었는데 회사 서랍에서 제 고등학교 때부터 바로 최근까지의 사진들로 가득했다고 하네요. 이야기를 듣고 소름이 끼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했는데 이미 저번에 병원에서 마주쳤을 때 저희 어머니가 미니를 따로 불러서 모든 사실이 맞냐고 물어보았더니 얼굴이 사색이 되면서 죄송하다며 다시는 제 앞에 나타나지 않겠다고 약속하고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는 한 번도 나타나지 않은 것도 맞고요.
오랜만에 동창회에 나가니 그 친구에 대한 이런저런 소문이 떠돌긴 했지만 뭐가 진짜고 가짜인지 분간이 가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 중에 좋은 소식은 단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이후에 아이를 낳아 잘 기르고 있습니다. 저를 참 많이 닮아서 왜 아이를 더 일찍 낳지 않았을까라는 후회가 생길 정도입니다. 어머니도 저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되니 아이는 부족함 없이 키워내고 있어요. 있어서 마이너스가 될 아빠 같은 건 차라리 없는 게 낫죠. 이제 막 엄마가 되어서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하다 보면 엄마다운 엄마가 될 수 있겠죠. 여러분도